세건아, 시키는 일 좀 똑바로 잘하자.
예, 형님. 알겠습니다.
그 여자애들은 필요한 애들만 팔고 나머지는 다 섬에 보내버려.
알겠습니다, 형님.
야, 가서 라면이 하나 끓여.
저 망자는 왜 죽는 것이냐?
글쎄요. 사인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요.
명부를 보면 되잖아.
명부 가져오신다면서요?
네가 챙겨야지. 안 가져왔어?
원래 챙기신다면서요?
너 그 입술에 립밤 바를 시간에 명부를 챙겨야지. 뭐 하는 거야?
저 아직 청춘이에요.
아이고, 야, 네 나이 지금 팔백팔십 살인데 뭘 꾸며, 꾸미긴.
음, 좀 바르세요. 저 인간이 보고 두 번 죽게 생겼어요.
흉해?
아, 좀 많이.
뭐 이유가 뭐가 중요하나. 오늘 안에 죽을 놈인데. 저렇게 술 처먹는 놈들은 오늘 내일 하거든. 음.
아,
이제 가는구나. 불러라.
네? 홍성현.
아, 식도 아파. 아이, 뭐야 이거. 독해 씨.
아, 고량주 먹은 리액션이구나. 하, 저거 먹다가 죽을 수도 있지. 응.
음, 저게 그렇게 세요?
야, 중국엔 고량주 먹다 죽은 사람들이 꽤 돼요. 삼천 년 전인가? 내가 그 동탁이란 친구를 데려온 적이 있는데 그 사람이 여포한테 죽은 게 아니라 사실은 고량주 먹고 초선이랑 큰일 치르다가 복상사로 죽었어. 이건 비밀이다, 야.
에이, 거짓말도 뻥치시는 거죠?
아유, 팔백팔십 살이 뭘 알겠니? 그냥 조선시대나 알겠지.
어, 뭐 때문에 죽으려나?
음.
그렇지. 그래. 저렇게 허겁지겁 처먹어가지고 기도가 막혀 죽나 보구나. 예슬아, 불러라.
네? 홍성현.
음. 야, 너무 맛있는데? 입에서 녹아 녹아.
네?
뭐야?
저 사람 우리 놀리는 것 같은데요?
아니, 저 여섯 피스가 저렇게 한순간에 녹는다고? 설마? 저기 상호명 어딘지 알아놔라, 야.
어, 조병관 숙성회.
기억해놓아라. 어, 나중에 좀 먹어야 되겠다, 야.
좋아요.
아, 여보세요. 아, 그냥 다 팔아 넘겨. 우린 돈만 벌면 돼.
아우, 저 쓰레기 같은 새끼 저거.
잔인한 새끼, 문어 대가리 새끼, 타코야키 재료로 쓰던가 해야지. 빨리 그냥 얼른 보내버립시다. 뭐야, 저기 보이나 봐요.
아니, 설마 우리가 보인다고?
뭐?
이 새끼 라면 왜 안 끓여오는 거야? 야, 라면 빨리 갖고 와!
아, 나 저 식탐돼지 같은 놈 깜짝 놀랐네.
형, 라면 끓여왔습니다.
라면에 독 탔네. 예슬아, 데려와라. 나가 있을게.
네.
뭐야, 벌써 죽었어? 어?
이 새끼가 라면을 이딴 식으로 끓여? 야, 이딴 라면 너나 처먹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장난하나. 이 새끼가 뭐?
아, 왜 저 새끼가 맞고 있는 거야?
라면이 불었다고 부활을...
아이, 저 정도면 좀 처맞을 만하긴 하네. 뭘 저렇게 불렸어?
볶음면 아니에요?
아, 어떻게 시킨 걸 똑바로 한 적이 없어, 이 새끼는.
야, 내가 오늘 너 죽이고 깜빵 간다.
이 새끼가, 이
거기 있어, 이 새끼야!
저 타이밍에 엘리베이터가 잡힌다고?
운이 좋네요.
야마, 씨. 아우, 씨.
아니, 저기서 차가 멈춘다고?
그럴 수가 있나?
아이씨.
아이씨.
야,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야, 너도 나 때문에 배 따숩게 살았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못 살겠다고.
어, 이제 가겠다, 야.
잘 가시오.
칼날이 부러져 있다고?
저대로 로또 사러 가면 일 등 하겠는데요?
이야, 저 자식 봐라. 저 정도 운이면은 이승에서 좀 더 굴러도 될 것 같아. 가자.
따, 씨.
아까 그 조폭 죽었대요.
뭐 때문에?
파상풍.